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 떠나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정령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그래서 백성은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우리가 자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 물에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너희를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너희 돌을 던지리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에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를 데리고 나일강 치던 네 지팡이를 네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그는 너희는 그 반석을 치라. 그 반석을 치라. 그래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 물을 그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 이름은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마엘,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 말대로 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팔 모세 아래 두어 그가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씩 이쪽에서 한 사람씩 저쪽에서 모세의 돌을 붙들어 올렸더니 손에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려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위에, 위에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리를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